안녕하세요. MJTV에서 치과위생사들의 구인구직을 위해서 치과 알바 코너를 신설하였습니다. 그 첫 번째로 넥스텐 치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위치는 반포동에 위치하였고요. 병원은 1층부터 6층까지입니다. 진료과는 일반 진료, 보철과, 보존과, 치주 임플란트, 교정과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원장님들은 4분 정도가 진료를 진행하고요. 각 층마다 진료과가 구분되어 있어서 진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1층에는 구강위생센터가 있어서 치과위생사들이 계속 구강관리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신입 치과위생사 5분을 모집하고 있습니다. 복리후생은 여기를 참고하세요.